이건 모스 경도 육 급 강화유리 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스탠바이미의 반값이지만 무선에 터치까지 되는 이천이십오 년형 스테이온유라는 제품을 들고 왔는데, 제가 한 달 조금 넘게 써보고 있지만 현 시점 스탠바이미 뭐 삼텐, 짭텐바이미 중에서는 가성비가 일 등이라 생각이 되는데 빠르게 살펴볼게요. 제가 일, 이 년 전에 일반 삼텐바이미도 써보기도 했는데 이 년 사이에 굉장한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삼텐바이미는 보통 스마트 티비로 구동이 되지만 해당 제품은 안드로이드 OS 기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대형 태블릿 같은 느낌이 들죠. 실제로 안드로이드 순정 기반이다 보니까 칩셋이 스마트폰급 칩셋이 아님에도 상당히 빠릿빠릿하게 작동을 하고 창 이렇게 띄우는데 크게 버벅이 없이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사실상 삼십이 인치 대화면 태블릿 같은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시중에 있는 삼텐바이미 중에서 독보적인 기능부터 보여드리자면, 첫 번째는 뭐니뭐니 해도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중에 있는 거의 대부분 삼텐바이미의 치명적인 단점이 무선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인데, 해당 제품은 유선뿐만 아니라 무선으로 쓰는 게 가능합니다. 제품을 보면 얇은 선으로 되어 있는데 충전할 때는 그냥 꽂아서 쓰면 되고 충전선을 빼면 이렇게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무엇보다 더 레전드인 건 한 시간 정도 가는 거 가지고 무선 얘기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 배터리가 무려 네 다섯 시간 정도 가는데, 참고로 엘지 스탠바이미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사이로 가는 걸 생각하면 거의 두 배 이상 오래 간다고 볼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넷플릭스 영화 두 편 정도 보고 배터리를 보니까 아직도 남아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안드로이드 순정 OS 기반이라 그런지 배터리 소모가 확실히 좀 덜하다 볼 수 있고, 게다가 사용을 안 할 때는 그냥 전원만 꺼주면 배터리 보존도 잘 됩니다. 제가 자기 전에 전원을 끄고 아침에 배터리를 살펴보면 거의 소모가 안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무선이다 보니까 움직이면서 보는 빈도가 더더욱 큰데 바퀴 또한 걸리는 느낌 없이 꽤 부드럽게 잘 움직입니다. 결론은 무선도 되면서 배터리도 가장 오래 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구십 도 가로 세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단순히 제품이 회전하는 건 이전에도 있긴 했지만 화면 자체가 똑같이 돌아가는 건 엘지 스탠바이미와 스테이온유가 현재까지는 유일한 것 같은데, 물론 삼성에서도 세로 티비도 있긴 하지만 이건 초고가 제품이니까 논외로 하고 바로 회전을 해보면 제품도 똑같이 회전이 되면서 가로 세로 알아서 바꿔주죠. 그래서 가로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다가 세로로 이렇게 빠르게 볼 수도 있고, 뭐 쇼츠라든지 틱톡, 릴스도 볼 수 있고, 직캠 좋아하시는 분들은 직캠 보기에도 좋아 보이죠. 이런 것뿐만 아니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발표할 때도 괜찮아 보이고, 식당 같은 곳에서도 보통 메뉴판이 세로 형태다 보니까 메뉴판이나 안내 화면 띄우기도 괜찮아 보입니다. 게다가 분할 화면도 쓸 수가 있어서 유튜브를 띄우고 문서 같은 걸 쓸 수가 있는데, 분할은 사분의 일 크기씩 설정이 가능하며 이 상태로 화면을 돌리면 살짝 버벅거리긴 해도 한 방에 분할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좀 쩔죠. 추가로 퀵 쉐어도 들어가 있던데, 예를 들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찍은 영상이나 사진을 퀵 쉐어를 통해 공유가 되더라고요. 당연히 스테이온유에서 찍은 영상도 똑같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마감들이 상당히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여기 충전기도 화이트에다가 스탠드 부분도 화이트고 제품 프레임도 모두 다 화이트로 일체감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이 꺼져 있어도 요즘 인테리어 톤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게 되어 있어요. 뒷부분 여기 힌지도 보면 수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제품 조립 또한 막 크게 어렵진 않아서 웬만하면 집에서 혼자 조립할 수 있는 난이도라 보시면 되는데, 이케아 간단한 선반 가구 조립 정도 난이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나는 조립 정 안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사만 원 정도만 내면 기사님이 직접 방문해서 설치하는 옵션도 있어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디스플레이 스펙도 보면 삼십이 인치에 보통 저가형들은 생각보다 풀에이치디가 아니라 에이치디급 패널을 탑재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해당 제품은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터치 패널을 지원하는 스탠바이미가 참고로 이십칠 인치 단일 인치의 풀에이치디 제품만 있다 보니까 좀 더 큰 대화면을 원한다면 특히나 더 메리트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들어가 있고 저장 용량도 육십사 기가가 탑재되어 있어서 유튜브, 넷플릭스, 인스타라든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있는 대부분 앱들을 다운할 수 있습니다. 램은 참고로 사 기가가 탑재되어 있어요. 간단 터치형 캐주얼 게임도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심지어 긱벤치 식스 같은 벤치마크 앱도 다운이 가능한데 뭐 대략 이 정도 점수가 나왔습니다. 반대로 터치형이다 보니까 뭐 아쉬운 점도 있죠. 자주 쓰다 보면 지문 같은 게 계속 남다 보니까 자주 닦아줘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뭐 그래도 터치가 되는 게 더 메리트가 좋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glare 패널보다는 non-glare 패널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추가로 보통 패널이 저가형들은 플라스틱 소재가 많아서 관리 잘못하면 흠집이 쉽게 생기는데, 이건 모스 경도 육 급 강화유리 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 커버가 있는데 USB A 타입 포트 두 개랑 HDMI 포트 한 개가 내장되어 있어서 닌텐도 같은 거 연결시키면 닌텐도 스위치 플레이도 가능하고 셋톱박스로 연결해서 티비로도 실시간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별매품으로 전용 카메라도 있는데, 혹시나 이걸로 업무용 미팅용으로 쓰겠다 하면 전용 카메라 설치하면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줌 미팅뿐만 아니라 큐알코드 인식도 가능해요. 참고로 카메라가 있어서 좀 그렇다, 뭔가 해킹 당할 것 같다 하시면 탈부착이 가능하기에 안 쓸 때는 이렇게 떼서 쓰고 필요할 때만 이렇게 부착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장 스피커도 보면 우선 십 와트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질은 그냥 집에서 듣기엔 적당한 출력, 당연히 티비이기 때문에 굳이 집에서 최대 볼륨까지 틀 일이 없을 정도로 출력 자체는 꽤 큰 편이고 음질도 그냥 적당하게 들을 수 있는, 물론 나는 고음질 오디오를 원한다 하시면 사운드바 같은 거 연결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삼십이 인치 터치형의 무선까지 되는 사실상 스탠바이미의 유일한 대안 한 달 가까이 써보면서 이건 진짜 요즘 티비는 잘 안 보지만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풀에이치디의 큰 화면으로 보고 싶은 사람, 그렇다고 티비를 사기엔 공간도 좀 그렇고 돈도 애매하다 할 때 가장 최고의 선택이지 않나 싶어요. 배터리 또한 거의 다섯 시간 가까이 가는 것뿐만 아니라 영화 연달아 봐도 괜찮은 배터리에 뭔가 기존 이삼십만 원대 삼탠바이미, 짭탠바이미에 아쉬웠던 기능들을 거의 다 보완해서 출시를 했고, 백만 원짜리 엘지 스탠바이미는 좀 부담스럽지만 스탠바이미 팔, 구십 퍼센트 성능을 써보고 싶다 할 때 반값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무튼 더 궁금하시면 제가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도 달아드릴 테니 한번 참고해보세요. 끝!